광구십!
위하여!
조대구알. 안녕하십니까. 광재언니 구독자 기까리 여러분들. 아, 예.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요. 도남동에 위치한 소도리라는 고깃집인데 돼지고기 전문집이에요. 소도리라고 해서 절대 소고기집 아닙니다. 네, 돼지고기 전문점인데 지인분이 하는 가게예요. 또 제주도까지 왔는데 그래도 한번 형네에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또 어떻게 보면 저희 광재언니 팀 야유회니까 네, 오늘은 술도 한잔 먹는 걸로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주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선생님, 세트로 2개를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저기 한라산 17로 하나 주시고요. 사이다도 하나 주세요. 자, 한라산은 21년산이랑 17년산인데 저희는 오늘 17년산. 자, 광재언니 야유회니까 한 잔씩. 네. 여기 일단 한번 주십시오. 뭐 이거 멘트 하나 해야 되나?
해보세요. 뭐 있어요? 좋아하는 거? 멋있는 걸로 해주세요.
아니야, 없어.
아니, 유치한 거나 진짜.
광구십 어때? 광재언니 구독자 10만을 위하여.
오.
광구십. 광구십 하면 니네가 위하여 하는 거야. 광구십!
위하여!
자, 고기 올려. 두께 보이시죠? 요것이 돈마호크다. 요게 숄더육. 오늘 다 죽었어.
다 익은 거예요?
자, 이게 숄더육입니다, 숄더육. 아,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너무 맛있어.
뭐 추천해 주실 거예요? 양념?
처음은 무조건 소금이지.
소금이요?
야, 여기 찍어 먹을 거 소금밖에 없어.
아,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이게 어느 부위야? 숄더. 많이 쓰는 부위잖아. 그러니까 운동이 많이 돼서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담백하잖아, 이게. 아, 네, 감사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참기름 소금장. 고추장에 참기름만. 삼겹살 먹을 때 이게 1등인데 내가 왜 참기름을 좋아하는지 알 거야.
많이 안 해도 돼요. 조금만. 돼지고기랑 고추장, 참기름 고추장은 찰떡이야, 찰떡 진짜. 크게 한번 먹어봐. 이건 무조건 처음엔 소금이야. 안에서 장난 아니지.
리액션 고장이에요, 지금. 이거는.
자, 내가 요번에 돈마호크를 한번. 자, 저는 요 정도. 미쳤다, 안에서 진짜.
제가 먹은 돼지고기 1등이에요.
사실 아까 제가 고추장이 맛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고추장을 이거는 못 찍겠는 게 그 본연의 육즙을 느껴야 돼서 고추장 향이 들어오는 게 싫은 거야. 그래서 소금만 살짝.
진짜 맛있다, 이거.
왜 돈마호크 돈마호크 하는지 알겠지?
돼지고기에서 못 먹었고. 아. 와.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자, 입안에서 약간 파티하고 있는 기분. 파티. 야유회라서 그런지 술이 술술 들어가네, 그냥.
이것만 주시면 돼요.
저희 요것도 하나만 넣어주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좀 작아진 것 같은데? 그럼 속이신 거 아니죠? 야, 차에서 저울 좀 갖고 와.
와.
옆자리에 지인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유기농 그냥 직접 재배하신 거. 이게 가지 같잖아요. 가지 아니에요. 고추예요. 가지 고추. 처음 봤어, 나 가지 고추. 나 이거 먼저 먹어봐야겠다. 오? 오이 먹을 때 아삭 그 느낌이 아니야. 가지 느낌이 딱 나.
매워요?
매운데? 이거 먹어봐, 먹어봐.
고기를 위해 좀 남겨놔.
첫 입은 가지야. 근데 먹고 나서의 그 느낌은 고추야. 이번엔 쌈 싸줘야지, 쌈. 넣어주고. 아, 요 안주 준비됐으니까.
채소가 신선해서 그런지 진짜 너무 맛있어. 먹자마자 향이.
이거 더 익히면 뻑뻑 뻑뻑.
네. 드디어 제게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에 소금. 나 안 유연한가 봐, 이게 안 돼.
산적 같아요, 산적.
아, 최고, 최고. 아까는 육즙이 여기서 안에서 전세였으면 이건 자가야. <laughs>
아, 되게 잘 뜯긴다.
입 모양 그대로. 입 모양 그대로.
근데 지금까지 돈마호크는 3세트, 그죠? 놓치고 싶지 않아.
만화에 이런 느낌 있잖아. 그 느낌이 너무 하고 싶었거든, 옛날부터. 그걸 이제서야 내가 유튜브 하면서 풀고 있어. 나는 그 댓글 달아주는 분들 다 고마워. 그냥 성의 없이 달아드리고 싶지는 않은데 최대한 다 거기에 맞는 답변을 해드리고 싶은 거고. 나 알잖아, 상처 잘 받아. 그냥 제가 싫으시면 악플 달지 말고 달지 마세요. 이게 은근히 상처가 돼, 진짜. 밑도 끝도 없는 악플들 있잖아, 뭐. 이게 악플 느낌도 아니지만 그거 찍고 거기 쫑파티 가는 거 쪽팔리지 않나, 민망하지 않나 얘기하는데 내가 왜 민망해, 그게? 그러면은 다 주연만 쫑파티 갈 거면 쫑파티를 뭐하러 해? 물론 비중은 그 사람들보다 적고 나도 처음에 진짜 1분도 안 나오는 역할 그런 거 가서 쫑파티 오라 그러면 민망하고 했어. 나는 그거야. 스태프들이랑 이 사람들이랑 시간을 많이 못 보내놓으니까 가서 누구라고 내가 설명하고 가 있는 게 약간 민망하고 그런 거지, 그거를 짧게 나왔다고 해서 민망한 부분은 없어. 나를 원해서 찍은 작품인데 내가 그게 왜 민망하고 창피한 거야? 아니지.
근래 뭐 나한테 그냥 대놓고 쌍욕한 것보다 더 기분 나쁜 악플이었던 것 같아. 야, 김치찌개 시키자. 여기다 올리면 되잖아. 김치찌개 하나 주세요. 그 라면 사리도 하나 더 해서 주세요. 네네. 제가 또 광재언니잖아요. 면을 안 먹으면 이게 뭔가 서운해. 끝나고 밥 안 먹은 듯한 그런 느낌. 자, 또 한번 맛 봐야죠, 사리. 뭐지? 매운 향이 확 나는데? 하지만 괜찮아요. 난 맵찔이가 아니거든.
야, 뭐.
저희 면 하나만 이걸 삶지 않고 그냥 생으로. 네. 감사합니다.
처음에 들어가서 제가
이렇게 하나 놨지.
코가 더 나서.
그지? 굳이 토마호크 써야지 이거를.
맛있어요?
먹어봐.
소스가 딱이에요, 지금. 짠데 이 간이 딱이에요.
응. 이거는 맛없게 짠 느낌 아니야. 밥 한 숟가락만 먹을까? 아니, 다 같이 그냥.
여기에 밥 먹으면
너 맛없을 것 같아?
아니요.
공깃밥 하나 주세요. 이거 밥까지 먹으면 진짜 마무리 완벽해. 주세요, 제가.
어디겠어요?
뜨거워. 우와. 이게
밥도 지름밥이다, 형이 좋아하는.
지름밥. 나 이렇게도 하고 막판에 참기름 한 바퀴 딱 이러면 최고지. 혹시 참기름집 따님분들 계시면은 저한테 <laughs> 연락 주시면 제가 장인어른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저 아직 미혼이고 저도 결혼하고 싶어요. 요즘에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왜 아직 결혼 안 했냐, 뭐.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예요. 못한 거지 뭐 제가 안 했을 이유는 없죠, 사실. 막판에 밥은
아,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간을 딱 맞춰!
딱 맞지. 딱 맞.
거짓말이야.
내가 사실 좀 안 맞을 것 같으면 뭐 이렇게 파절이라든지 뭘 섞으려고 그랬는데 아니야, 이거는 더 할 필요가 없어.
간이 딱.
마무리로 딱 좋아. 한국 사람들은 밥을 끊을 수가 없나 봐. 뭐 하면 마지막 볶음밥 뭐 이런 식으로. 구독 좀 해줘. <laughs> 저 오늘 제주도에 와서 지인분이 하는 돼지고기집, 그 돈마호크랑 숄더육이 있는 고깃집에 와서 오늘 술도 한잔 먹고 했는데요. 진짜 근래에 들어서 너무 기분 좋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 너무 제가 원했던 정말 피서 느낌이 들어가지고. 피서 말고 뭐라 그랬지? 바캉스? 휴가. 아예 휴가 느낌이, 휴가? 취했나 봐. 휴가라고 했지. 휴가 느낌이 들어가지고 너무 오늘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네. 진짜 꿀잠 잘 것 같아요. 길거리들 잘 자요.